여러 가지 화학 반응 오 단원 여러 가지 화학 반응에 대해서 이제 새롭게 단원을 시작하는데 오 단원이죠. 화학 반응. 자, 화학이라고 하는 것은 과학 중에서도 어, 물질의 반응을 다룬다고 생각하면 돼. 화학. 뭔가 되게 만든다는 거거든. 될 화자거든, 이게. 한자로 될 화. 되게 만드는 학문이라는 거예요. 음. 자, 그 중에서 우리가 첫 번째 시간으로 산과 염기에 대해서 배울 건데, 첫 번째 산이야, 산. 산. 여러분들 산성, 염기성 들어봤죠? 산. 영어로는 이제 우리가 acid라고 하는데, acid. 이게 시다라는 어원에서 나온 말이야. 시다. 신맛을 나타내는 물질들 해가지고 대부분 우리가 먹었을 때 먹, 먹었을 때 위험한 것들이 많지만 이제 음식들 중에서 여러분들 과일 신맛 나는 과일들이나 식초나 이런 것들 신맛이 난다. 그래서 우리가 acid, 산이라고 얘기하는데 산의 특징은 보면 이제 신맛이 나요. 그리고 이제 아주 매우 약한 산일 경우에 신맛이 나는 거고 우리가 이제 여기서 배우는 산들은 먹어보면 절대 안 되는 약품들이죠. 그럼 그 산의 공통적인 성질은 무엇이고 어떤 걸로 산이라고 하는지 배워볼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 염산 들어봤지? 염산, 염산, 질산, 응? 아세트산. 굉장히 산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녀석들인데 염산, 질산, 아세트산 전부 산으로 끝나잖아, 이름이. 그치? 자, 얘네들이 뭘 우리가 산이라고 하냐면 이렇게 얘네들을 우리가 물에 녹였을 때, 자, 염산 하면 우리가 화학 원소기호로 에이치씨엘 이렇게 쓰거든. 그죠? 염산. 이 염산이 물에 들어갔을 때 요 H 플러스 이온하고 Cl 마이너스 이온하고 이렇게 나눠져요. 이렇게 나눠져. 자, 질산. 질산은 우리가 H N O 쓰리 이렇게 질산. 질산을 물에 녹이면 얘 역시 H 플러스 이온, 수소 이온과 엔오쓰리 마이너스 이온이 나와요. 자, 아세트산 우리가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 에이치라고 하는 아세트산도 우리가 물에 녹이면 H 플러스하고 나머지 이 H 플러스하고 나머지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 마이너스 이렇게 나눠져요. 자, 공통점 뭔지 찾았어요? 그렇지. 물에 녹았을 때 전부 다 뭘 내놔요? H 플러스, H 플러스, H 플러스. 수소 이온, 우리가 얘기하는 수소 이온, H 플러스라고 하는 수소 이온.
수소 이온을 내어놓는 것들을 우리는 전부 뭐라고 하냐? 산이다 얘기하고, 요 수소 이온을 많이 내놓으면 강한 산, 적게 내놓으면 약한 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산, 산의 특징, 산이 뭘 산이라고 하는지 알겠어요? 다시 수용액 속에 물에, 어, 수용액, 즉 물에다 녹였을 때 H 플러스 수소 이온을 내놓는 물질들을 우리는 산 이렇게 얘기한다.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산의 공통적인 성질을 산성이라고 하거든. 산성. 산의 공통적인 성질을 산성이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산성은 우리가 pH, 어, 산성을 나타내는 측정하는 단위가 우리가 피에이치거든. 피에이치가 영에서부터 십사까지 있는데 우리가 칠을 중성이라고 하고 요 칠 이하, 칠 이하인 애들을 우리가 산성이다라고, 산의 성질을 띈다라고 얘기하는데, 낮을수록, 낮을수록 산이 센 거예요. 그래서 우리 위에서 나오는 위액 있죠? 이게 굉장히 한 일 점 오 정도 강한 산이 되고요. 염산이 나오거든, 위액에서. 그 다음에 우리가 탄산음료, 탄산음료라든지 뭐 오렌지, 과일 이런 것들도 산에, 산에 나타, 산성을 나타낸다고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이 정도 산성, 중성이고 염기성을 다음 시간에 얘기할 거고. 자, 우리가 산성과 중성과 염기성, 산성 용액을 특정한 이런 리트머스 용액에서 비티비, 메틸오렌지, 페놀프탈레인 이런 지시약에다가 넣었을 때 특유의 색을 나타내거든. 산성은 어, 리트머스 용액에서는 이렇게 붉은색을 나타내. 붉은색, 붉은색. 비티비에서는 노란색, 메틸 오렌지에서는 붉은색, 페놀프탈레인에서는 색깔이 없어요. 무색. 자, 요거 무색 중요하고요. 비티비 노란색, 메틸오렌지 붉은색, 다 중요하네. 리트머스 붉은색. 어, 요거는 이제 우리가 나중에 요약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 자, 우리가 계란 껍질 같이 이런 계란 껍질 같은 산의 성질인지 알아볼게요. 자, 계란 껍질 같은 경우 계란 껍질을 이루고 있는 성분은 탄산칼슘이거든. 탄산칼슘. 탄산칼슘이에요. 이 탄산칼슘이 이 탄산칼슘이 산과 만나면요. 어, 산과 만나면은 그래서 거품이 막 생겨요. 거품이. 자, 무슨 거품이 생기냐면 이산화탄소 거품이 생긴다. 그래서 탄산칼슘을 산과 반응시키면, 산과 반응시키면, 산과 반응시키면 보글보글 하는데 보글보글한 정체가 뭐다? 이산화탄소다. 여기 산성의 특성이고, 그 다음에 금속과, 음, 일단 나올 텐데, 어, 금속과 반응을 시키면, 금속과 반응을 시키면 마그네슘 금속과 같은 이런 금속과 반응을 시키면 기체가 나오는데, 금속과 반응시킬 때는 우리가 수소기체가 발생을 해요. 산성은 어, 금속과 굉장히 중요한 특징인데, 금속과 이런 산성 용액이 반응을 하면은, 반응하면은 뭐가 나온다? 수소 기체가 발생을 한다. 자, 뭐 때문이냐? 산 속에 있는 아까 뭐가 있다고 그랬어? 수소 이온이 있다고 그랬지? 요 수소 이온이 금속과 반응을 해가지고 수소 기체를 만들어내요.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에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산 중에서 또 황산이라고 있는데, 요거 이제 우리가 재밌게 해볼 수 있는 것 중에 황산을 설탕에다가 황산을 넣어주면은 이 설탕이 이렇게 검게 변해버려요. 왜냐면 황산은 이렇게 물을, 수분을 흡수하는 성질이 있거든. 수분을 흡수해요. 수분을 흡수해. 그래서 이 황산이 수분을 흡수하면서 이렇게 검게 변하는 현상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자, 우리가 강산, 강한 산과 약한 산을 이제 구분을 해볼 때, 자, 그 전에 산의 특징에서, 자, 요런 산들이 있는데, 공통적으로 물에 들어가면 공통적은 뭐다? 바로 수소 이온을 발생한다. 나머지 음이온은, 나머지 음이온은 다 각각 다르지만, 요 수소 이온은 공통적으로 산에서 나온다는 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 자, 이온화 될 때에 강한 염산 같은 경우에는 H 플러스와 씨엘 마이너스, 어, 수소이온을 많이 내놓는 거고, 자, 아세트산 같은 경우는 약한 산인데 이렇게 막 많이 녹았는데 이 중에서 대부분은 그냥 안, 이온화가 되지 않지만 아주 극소수의 적은 양이 수소이온을 내놓기 때문에 이런 걸 우리가 약한 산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 많이 내놓으면 강한 산, 약한 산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지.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고 이제 산의 성질을 접하면 되겠어요. 다음 시간에 염기의 성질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할게. 여기까지.